다이아패스나 패키지 사기 전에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Chacha를 입력해주시면 Chacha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스피릿들 차갑습니다. Chacha입니다. 이십 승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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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성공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원래 오늘 로우진 이십 승 영상이 올라가야 하는 날인데 리플레이를 볼 수가 없게 됐어요. 아마 시간이 너무 지나서 그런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그래도 로우진은 라이브로 성공했었기 때문에 라이브 다시 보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오늘은 순호 이십 승 리플레이 보면서 해설 좀 드릴게요. 그럼 바로 갑시다. Go go go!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아무 댓글이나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다이아패스를 선물해 드립니다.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고 일단 이 순환호그는 제가 라이브 때는 실패를 했습니다. 이십 승을. 그때가 이제 이십 승 도전이 삼 일 남았었고 그 다음에 계정이 하나밖에 이거밖에 안 남아서 이거 성공하면 열 계정 다 성공하는 거라 할 게 없어서 그때 라이브에서는 좀 힘을 뺐어요. 근데 그때 좀 우스갯소리로 설마 이거 방송 끝나고 일 트 만에 성공하면 어떡하죠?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네, 바로 일 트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 십구 승에서 만난 진일드 고슈 페렘인데 이 덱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뭐 자고 아 페카렘라? 그 낚시꾼 있는 버전보다는 확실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일드 자체가 킹타워를 깨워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편한 것 같아요. 일단 초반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엊그제 성공을 했는데 매칭이 상당히 좀 힘들었어요. 마지막에 십칠 승 이 패에서도 요 고슈 페렘이랑 그 다음에 고슈오진을 연속으로 두 번 만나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 다음에 라바 번개도 만났어가지고 조금 뭔가 싶었어요. 자, 일단 뭐 초반은 잘 넘어가고, 사실 초반에서 그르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요즘에는 무리하지 않는다면 초반은 그냥 무난하게 순환호그로 이어가면 되고, 요거는 이제 대포 깔아야죠. 근데 여기서 상대가 램라이더까지 찌른 거는 굉장히 무리입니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특히나 이제 호그라이더를 찌를 때도 사실 대포로 막히면 일 코 손해인데 램라이더를 그냥 찔렀다가 대포로 막히면 이 코 손해입니다. 이 코 손해는 말이 안 되는 게 호그라이더를 들어갈 때 상대방이 얼음골렘을 공짜로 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이득을 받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 줍니다. 근데 아마 여기서 호그라이더만 찔렀을 거예요. 그 이유가 어차피 그러니까 얼굴호그를 붙이면 페카로 대충 막히고 역공 들어올까봐 그랬던 거고, 이렇게 호그라이더를 보냈을 때는 당연히 가드 토네이도로 막을 걸 예상해서 통나무까지 굴려줬고요. 여기서 상대가 로얄 고스트까지 빠졌죠. 로얄 고스트가 이렇게 먼저 빠지게 되면 나이스한 부분이 뭐냐면 상대가 공격적으로 쓰기가 어려워집니다. 로고가 빠졌기 때문에 뒷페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벽타기의 로얄 고스트로 뭐 탱커를 빼준다거나 뭐 진해고를 빼준다거나 하는 플레이가 불가능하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살짝 애매한 게 뭐냐면 지금 지나스 턴이에요. 지나스가 패에 있는데 이거를 그냥 보내기에는 그냥 맞아줄 수도 있고 다음에 페카 렘라가 들어왔을 때 아스를 지나스를 못 쓰기 때문에 수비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는 좀 고민을 했어요. 이때 기억상으로는 아마 그냥 예, 머스킷만 꺼냈었고 좀 아껴준 거죠. 이거 웬만하면 사실 안 아끼는 게 좋긴 합니다만 램라이더 덱 상대할 때는 확실히 아껴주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뒷페카 할 때도 바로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를 달렸는데 이건 옛날에도 말을 했지만 뒷페카 할 때는 무조건 달려야지만 호그라이더가 한 대 이상 때려줄 수가 있습니다. 상대가 뒷페카를 안 했다면 호그라이더를 페카로 완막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좋은 상황이고요. 여기서는 뭐 지나스 진해골 둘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무섭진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fireball 날렸죠. 무조건 이제 토네이도를 방금 뺐다 보니까 어차피 박사 하나로 못 막아요. 가드나 저 로얄 고스트까지 내야 되니까 바로 fireball까지 날려준 거고 깨알같이 또 킹타워도 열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사실 이거 맞아줘도 돼요. 맞아준 다음에 사실 그냥 왼쪽 더 세게 들어가도 되는데 이때가 이제 십구 승 이 패다 보니까 좀 사려줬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호그를 찔러줍니다. 여기서도 상대는 타워피가 얼마 없기 때문에 박사까지 내서 막아주는데 이거는 사실 안 좋아요. 두 대를 맞더라도 그냥 진페카를 그냥 진페카로 막고 오른쪽에 앞고슈를 한 다음에 중앙 일드를 한다거나 해서 더 까다롭게 했어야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fireball까지 써서 수비를 잘 해주고요. 자, 이제 수비가 끝났기 때문에 공격 다시 들어가 줍니다. 자, 이것도 fireball 각이 너무 이쁘죠? 바로 날려주고 박사를 쓰면, 아, 박사를 죽이면 이제 고슈는 해골로 막아도 스킬 쓸 걱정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상대가 분노 이렇게 써서 만약에 아스를 대포 위에다 깔았으면 램라이더 돌 한 방이랑 분노에 지나스가 죽었겠지만 이런 식으로 대포 옆에다 깔아서 분노 피해주는 디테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fireball 사이클만 날려도 게임이 끝나죠.
자, 다음 통나무 fireball에 끝이 납니다. 오케이, 바로 다음 판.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고 이번에는 고슈 호진입니다. 고슈 호진이 총 두 판인데 그 중에 좀 더 빡셌던 판을 가지고 왔어요. 자, 일단 바로 호그라이더 찔러주고 통나무 굴려주고요. 자, 여기서는 제가 아마 빠르게, 아, fireball 안 썼네요. 자, 대포 깔고 여기서 한 대 맞았나? 아, 한 대 맞고 시작하네. 자, 근데 지금 패를 보면 상대가 고슈가 방금 죽었기 때문에 얼골, 호그 들어가게 되면 이 머스킷을 못 막아요. 호그라이더는 뭐 대충, 예, 막을 수 있다 쳐도 머스킷이 감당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고슈호진을 상대할 때 순환호그가 머스킷을 살려서 들어갔을 때 굉장히 위협적인 그런 부분이거든요. 자, 여기서 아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쵸? 아마 천육백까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킹타워 깨어주면 초반이 너무 나이스하죠? 근데 확실히 상성 자체가 호진이 조금 앞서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고슈를 반대쪽에 깔고 쓰리사이클로 뭐 호진을 돌린다든지 로켓병을 운영한다든지 하면 쉽진 않더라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실 대포를 쓰긴 써야 돼요. 쓰긴 써야 되는데 고슈에다가 대포를 쓰면 호그, 지진, 로켓병 다 들어왔을 때 사실 완막이 안 될 것 같고 하기 때문에 좀 어려운 감이 있죠. 그래서 그냥 해골만 대충 깔아주고 대포는 이런 식으로 지진에 안 맞는 위치에 깔아줍니다. 이 위치도 상당히 좋아요. 그 다음에 띄워주고 통나무로 막아주는데, 아, 여기서 한 대까지 맞고 저는 한 대도 못 때렸어요. 이거는 정말 안 좋습니다. 하지만 아까 했던 것처럼 머스킷 앞에 얼음골렘 붙여주면서 상대 패 보이시죠? 지금 안 그래도 머스킷 막을 때는 대포, 호그, 지진 필요도 없는데 하필이면 또 다음 패가 통나무야. 이러면 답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로켓병 내고 머스킷한테 좀 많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엘릭서도 앞서고요. 다시 그 다음에 지나스로 압박 넣어주고 다시 뛰어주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양쪽만 위협 주고 끝이 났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엣지 머스킷 해주고, 여기서는 사실 상대방의 실수가 또 나왔어요. 타워피 적은 쪽에는 절대 고슈를 깔면 안 됩니다. 근데 저걸 깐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확실히 반대 라인에 까니까 이 머스킷 얼음골렘을 막기가 힘들어. 그래서 깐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한텐 아주 나이스죠. Fireball 통나무 각이 나왔고요. 여기서도 이제 상대가 머스킷한테 호그라이더 진화 로켓병으로 데미지 넣을 걸 알기 때문에 바로 얼음골렘으로 블락해줬고요. 아스로 대충 막아주고 호그라이더 다시 띄워줍니다. 지금 보시면 저 대포를 까는 것도 사실 저건 페이크예요. 저건 페이크고 나는 대포를 깔면서 수비 태세를 취할게 이런 느낌이지만 어, 보입니까? 펜은 진화 로켓병을 들고 있다는 거. 아마 저 얼음골렘이 죽었, 죽었고 제가 바로 호그라이더를 찌르지 않았다면 머스킷한테 바로 진화 로켓병을 썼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걸 알았기 때문에 바로 호그라이더까지 찔러줬고요. 이런 심리전과 약간의 이런 상대방의 뭐라 그래야 되죠? 잔머리? 이런 거를 좀 사전에 차단할 줄 알, 알아야 됩니다. 특히나 이런 순환덱 대전에서는 더더욱 중요해요. 자, 이런 식으로 대포 미리 깔아주고 아스로 밀어준 다음에 여기서 통나무 굴려서 완막을 했죠? 예, 완막이 됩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고슈가 방금 죽었기 때문에 바로 얼음골렘 붙여주고 진해골 진아스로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Fireball 바로 날려줍니다. 근데 저 진화 로켓병이 이제 패치가 된 다음에 저 범위 내에 있는 유닛들은 이속이 많이 느려집니다. 그래가지고 호그라이더가 한 대 못 때렸죠. 여기서도 통나무 굴려서 한 대 절대 맞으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자, 다시 호그 찔러줍니다. 그 다음에 아마 중앙 Fireball 바로 날렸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해골까지 예측해주고, 근데 한 대가 안 들어갔어요. 사실 이러면 의미는 없습니다. 딱히. 자, 그 다음에 상대가 사실 여기다가 그냥 중앙에다가 생 지진 날리는 거는 무조건 들어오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냥 들어오냐? 아니죠. 킹타워가 열려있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면 머스킷 아스통나무에 끝나요. 그래서 고슈까지 낼 걸 알기 때문에 머스킷 바로 세팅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해골로 조금이나, 조금이라도 빠르게 견제해주고 통나무 굴려서 대포 다시 가져옵니다. 이거는 사실 저렇게 대포가 지진에 빨리 깨진다고 하더라도 대포를 낸 다음에 네 장만 돌리면 다시 대포가 돌아온다, 돌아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머스킷 아스 해골 통나무 네 장 굴려서 빠르게 대포 가져오는 거예요. 당장에 호그 막을 패가 없다고 해도 네 장만 돌리면 가, 다시 가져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를 좀 해야 됩니다. 타이트하게. 자, 그 다음에 Fireball. 이건 사실 대포를 맞추든 안 맞추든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누적딜 느낌에 fireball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로켓병 위치 보이죠? 로켓병 위치를 실수를 했기 때문에 얼음골렘으로 너 거기 가만히 있어 해준 다음에 fireball로 때려주고 다시 아스 통나무로 완막을 해줍니다. 아, 대포까지 깔았나요? 아예 안 깔았네. 자, 통나무 굴리고. 자, 여기서도 이제 마지막 호그라이더입니다. 이것만 막으면 끝이 나요. 여기서도 최대한 예, 대포 늦게 깔아주고요. fireball까지 써서 완벽하게 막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슈오진도 이길 수 있다는 거. 바로 다음 판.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고 이번에는 라바 번개입니다. 요즘에 라바 번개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 구성 자체도 원래 진우리 진폭인데 진폭이 너프를 먹으면서 진발키리 버전을 쓰는 친구가 많더라고요. 사실 뭐가 됐든 순호가 유리하진 않습니다. 자, 여기서 상대가 이제 가드 번개까지 써면, 쓰면서 완벽하게 수비를 했는데요. 참 답답합니다. 사실 저런 식으로 완벽하게 수비하고 결국에는 라바 타이밍만 뽑아서 라바로 깡딜 넣으면서 번개질하면 못 이겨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타이트하게 운영을 해야 된다. 여기서도 얼음골렘까지 내고요. 여기서 아, 들어갔네요. 저는 이제 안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어, 이놈의 Chacha가 바로 달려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고우리로 막아주고 아마 제 기억상 여기서 예, 보이죠? 이게 발키리와 고우리 사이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나가면서 한 대 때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이렇게 해서 톡 한 대를 때려줍니다. 이거는 굉장히 나이스예요. 자, 그 다음에 상대가 번개가 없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머스킷을 꺼내서 운영을 해줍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조금 뭐랄까요, 공격적으로 플레이 해야 될 줄 알아야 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는 이제 머스킷도 살았고요. 그 다음에 진해골도 돌았기 때문에 이거는 갈라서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죠. 자, 갈라주고요. 그 다음에 머스킷 쪽에 얼음골렘, 호그 이렇게 양방향으로 들어가서 데미지를 많이 넣어주죠. 통나무까지 써서 나이스 이천까지.
자, 이러면 라인 자체도 갈라졌고 굉장히 나이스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아마 상대가 왼, 오른쪽에 뽑았나? 라바를? 아, 왼쪽에 뽑았죠? 예, 이거는 다른 라인을 가면은 이제 라바 입장에서는 사실 좋은지 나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라번을 상대할 때 차라리 같은 라인이면 어때, 어떨까 싶긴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라도 해야 상대가 뒤에서부터 헤드를 빌드업 한다든지 했을 때 같은 라인이면 fireball이라도 쓸 수 있으니까 저는 같은 라인이 좋긴 한데 뭐 상대도 같은 라인 놔주니까 뭐 저야 thank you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상대 패를 보면 고리로 막기는 말이 안 되죠. 해골이랑 얼음골렘을. 그렇다고 발키리를 빼자니 그냥 머스킷으로 막을 것 같아. 그렇다고 헤드를 먼저 쓰자니 그냥 fireball 쓰고 라바는 대포로 시간 벌어주면서 대충 막을 것 같아. 이런 생각 때문에 상대가 좀 애매하다고 느낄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좀 엇박으로 호그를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안 들어갔네요. 자, 여기서 이제 호그라이더를 뛰긴 뛰나? 아, 뛰긴 뛰죠. 여기서 뛴다는 건 이제 상대가 지금 패에 번개가 있기 때문에 번개를 못 쓰도록 사코 빼주는 거고, 자, 이렇게 되면 상대가 이제 몰아서 왔을 때 라바 퍼비랑 같이 fireball 맞춰준다는 거고, 자, 여기서는 이제 사실 어그로용 호그라이더로 진우리를 뺐기 때문에 굉장히 나이스예요. 이러면 다음 턴에는 진우리가 아니기 때문에 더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상대가 암라바를 박았어요. 저는 이거 보고 좀 놀랐습니다. 이거는 사실 지났었으면 이 자체가 너무 쉽게 막히는 공격이라 좀 의아했는데, 자, 여기서도 호그라이더 찔러줬죠. 호그라이더는 계속 찔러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런 식으로 진발턴까지 빼버리게 되면 정말 다음에는 일반 발키리와 그냥 고우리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나이스하죠. 여기서도 상대가 예, 번개를 썼는데 그냥 대충 막아주고 얼굴하고 뛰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도 fireball을 예, 썼죠. 이거는 그냥 예, 누적 데미지 느낌이고, 자, 그 다음에 들어갈 때가 중요합니다. 진발이 아니고 상대가 진우리, 진우리가 아니고 패에 고우리가 없다면 무조건 가드 플러스 알파로 막아요. 그러면 가드를 우리는 어떻게 뚫어야 되냐? 얼고르고 통나무 말고는 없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예요. 이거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순환 돌리고요. 여기서 해골 깔고 바로 얼골, 호그, 통나무 바로 들어갈 거예요. 자, 얼골, 호그, 왜 안 들어가? 통나무까지.
자, 굴려주는데 여기서 예, 가드가 한 마리가 살아요. 이게 가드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완전 그냥 얼음골렘 데스 데미지에 세 마리가 다 죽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좀 아쉽네요. 자, 여기서도 번개각이 이쁘기 때문에 써주고 우리는 fireball 안 쓰죠. 바로 호그 뛰면서 다시 어그로용 호그로 진우리를 빼줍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그로용 호그라이더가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fireball로 진우리 까주고 그 다음에 다시 진해로 싸먹고 얼굴호그 통나무, 이런 느낌입니다. 공격 들어갈 때는 상대가 와중에 진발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통나무까지 쓰면 게임이 끝나죠. 자, 이렇게 해서 라바 번개까지 잡으면서 순환호그로 일 트 만에 이십 승을 했고요. 매칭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일드 페렘, 고슈오진, 라바 번개 번개 번개, 진로운 진고통, 로번, 가르기, 드릴 드릴, 뭐 페카 로번, 또 고블린통, 고블린통, 고블린통. 정말 이십 승 도전에 고블린통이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많은 덱이 당연히 이 드릴 덱일 거고, 그 다음에도 이것도 많고요. 그 다음에 또 라바도 많아요. 근데 제가 보통 이십 승 도전을 하면 라바는 진짜 많이 만나봤자 두 번밖에 안 만났거든요. 근데 순호 쓸 때는 세 번이나 만나가지고 어, 좀 뭔가 싶었습니다. 그 다음에 고슈오진도 제가 드릴 쓸 땐 한 번도 안 만났었는데 어, 호그 쓰니까 바로 만나네요. 뭐지? 뭐 어쨌든 이십 승 했으니까 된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생방송에서 봅시다. 차바.